아, 늦었어요. 오늘 9시에 첫 강의인데 8시 반에 일어나는 바람에 우선 얼른 가야 되니까 학교 가서 다시 켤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무사히 지각했습니다. 아니, 오늘 9시에 첫 강의라 분명 11시에 자려고 누웠거든요? 근데 잠이 안 오길래 쇼츠 잠깐 보다가 자야지 하고 들었는데 정신 차리니까 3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라도 자야지 하고 했는데 아까 보다가 멈춘 부분이 생각나서 그것만 봐야지 하고 틀었는데 5시까지 본 거 있죠? 결국에는 5시에 잠들어서 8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끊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쇼츠 끊어야 되는데. 근데 또 심심할 땐 쇼츠만 한 게 없잖아요? <laughs> 저 이제 강의 듣고 올게요. 안녕! 오늘 강의 시간에 쇼츠만 보느라 뭘 배웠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요. 나 오늘 뭐 했지? 쇼츠만 봤지. 진짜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알바 없는 날이라 집에 가서 밀린 OTT 드라마 다 볼 거예요. 아, 요즘 쇼츠 때문에 12화까지 나왔는데 2화 보다가 말았거든요. <laughs>
Jiggle it bones, I like to see you wiggle wiggle.
어? 오늘 밀린 OTT 드라마 보려고 했는데 역시나 쇼츠 때문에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 버렸네요. 그래도 내일 오후에 첫 강의니까 조금만 더 보다가 잘게요. 내일 아침에 봐요. 오늘은 다행히 오후에 첫 강의라 늦잠 자진 않았는데 여러분, 저 해 뜨고 잠들었어요. 지금 시간이 오전 11시인데 8시에 잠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문제가 심각하다, 심각해. 저 보여? 눈도 엄청 부었어요. 잠도 못 자서 그런지 피부도 구리고 화장도 안 먹어요. 아, 오늘은 컨디션 완전 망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알바도 있는 날인데 완전 큰일 났어요. 버스에서 좀 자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OOTD는 이렇습니다.
네. 아까 720번 버스 탔던 학생인데요. 네, 제가 그 버스에 가방을 놓고 내려서 혹시 분실물 중에 가방 들어오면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버스를 타고 운 좋게 자리가 있어서 앉았거든요. 근데 그대로 잠들었거든요. 근데 눈 떴더니 학교를 한참 지났더라고요. 급하게 내리느라 가방을 놓고 내렸어요. 진짜 쇼츠 때문에 생활이 많이 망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얼마 전까진 방학이어서 잘 몰랐는데 이게 일상생활에 이렇게 지장을 줄 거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아, 진짜 가방 찾고 싶은데. 제발 가방 찾았다고 연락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알바하러 가야 합니다. 오늘 컨디션도 구리고 기분도 구린데 알바 가기 너무 싫어요. 그래도 아직 시간 있으니까 커피로 리프레시 시키고 알바를 가야 될 것 같아요. 달달한 거 먹어야지. <laughs> 요거 마시고 알바로 슬슬 갈 거예요. 역시 카페인 충전해줘야지. 요즘 뭐가 나왔나? 어? 헐. 어서오세요. 몇 분이세요? 아, 네, 그쪽 자리에 앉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 알바 30분 늦었어요. 아, 시급에서 대하고 주신다는데 오늘 이래저래 안 풀리는 날인 것 같아요. 알바하는 동안이라도 쇼츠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손님이 많이 없어서 좀 위안이 되네요. 아이고.
진짜 심각하다. 조금 전에 안 본다고 그래놓고 10분도 안 지나서 또 쇼츠를 켰어요. 아, 스마트폰 들면 자동으로 쇼츠를 켜는 것 같아요. 진짜 병원에 가야 하나? 저 진짜 좀 심각한 것 같아요. 어떡하죠? 근데 일단 알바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따 봐요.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쇼츠 때문에 제 삶이 너무 망가지는 것 같아요. 우선 학교나 알바 지각은 기본이고 지각하느라 허둥지둥거려서 실수투성이에 수면 부족이라 컨디션도 계속 안 좋고 저 결국엔 가방도 못 찾고 과제도 기한 안에 제출 못해서 감점받았어요. 아, 알바비 받아서 큰맘 먹고 산 가방이었는데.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런 거 못 느껴보셨어요? 저는 쇼츠 보다가 멈추면 그렇게 무기력하더라고요. 다른 어떤 걸 해도 계속 무기력한데 쇼츠 볼 때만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쇼츠가 자극적이라 일상에서 느끼는 것들이 재미없게 느껴져서 무기력하게 느끼는 건지 아니면 잠을 못 자서 무기력하게 느껴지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여튼 무기력한 느낌이 계속 있더라고요. 그래서 습관적으로 다시 쇼츠를 켜는 것 같아요. 한번 쇼츠의 폐해에 대해 살펴봐야겠어요. 아, 맞네. 자극적인 쇼츠를 보다 보면 일상생활에 무기력함을 느낄 수 있고 짧고 함축적인 쇼츠를 오래 시청하다 보면 집중력 결핍이 생길 수 있다. 와, 어쩐지 요즘 책을 읽으면 두 문장도 못 읽겠더라고요. 그리고 과의존 초기에 노력할수록 과의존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니 내가 조금 과의존인 것 같다 생각이 드신다면 지체하지 말고 저처럼 노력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쇼츠를 서서히 줄이는 건 오히려 더 어려우니까 그냥 확 끊을까요? 근데 또 그건 자신이 없으니까 하루에 10분 정도만 볼 거예요. 쇼츠 보기 전에는 알람 10분 맞춰두고 알람 울리면 바로 끄는 걸로. 내일부터는 실천하는 지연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일도 아침 강의니까 오늘은 쇼츠 안 보고 일찍 잘게요. 내일 봐요. <laughs> 역시 피부는 잘 자야 돼요. 아주 화장이 착착 잘 먹네. 오늘은 절대로 지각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아주 기분 좋은 전화 하나 받았어요. 여러분, 저 가방 찾았대요. <laughs> 아침에 버스 회사에서 전화 왔어요. 지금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 오늘은 아침 강의에 알바도 하는 날이니까 바쁘게 움직여보겠습니다. 그래도 빠질 수 없는 OOTD! 강의 듣기 전에 도착해서 카메라 켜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맨날 늦어서 강의 듣는 모습만 촬영하고 쉬는 시간에 촬영하는 게 다였는데 역시 사람은 일상에서 뿌듯함을 찾아야 하나 봅니다. <laughs> 저 이제 강의 들을게요. 와, 저 한 번도 안 졸았어요. 완전 뿌듯한데? 그럼 다음 강의 시간까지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커피 마시면서 잠깐 쉬고 다음 강의 준비하러 가볼게요. 안녕! 아, 역시 카페인 섭취해야 진정한 현대인이지. <laughs> 오늘 바빠서 쇼츠 볼 시간이 없을 것 같으니까 오늘의 쇼츠 10분을 지금 활용해볼게요. 우선 알람을 10분 맞추고 됐다. 아, 그리고 쇼츠를 노트북이나 모니터 화면같이 큰 화면으로 보면 조금 더 시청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저는 밖에서는 노트북으로 볼 거예요. 보자, 어떤 게 나왔나? 이거 재밌겠는데? 오, 이렇게 되는구나. 와, 신기하다. 오. <laughs> 벌써 10분 지났네? 확실히 큰 화면으로 보니까 시청 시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10분이 딱 적당한 느낌? 뭔가 정신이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인데요? 완전 뿌듯해. 그럼 다음 강의도 미리 도착해서 모범생같이 준비하고 있어야겠어요. 안녕.
오늘은 시간이 남았지만 일찍 알바에 가보려고요. 저번에 알바 늦어서 다른 알바한테 피해를 줬으니까 오늘은 가서 사과도 하려고요. 사장님이 저 그래도 기특하대요. 제 앞타임 알바도 시급 다 받고 퇴근도 30분 먼저 하고 저도 저번에 까진 시급 원상복구 해주셨어요. 아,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된다니까요. 저 이제 알바하러 다시 갈게요. 쇼츠 하나만 줄였는데 정말 생활의 변화가 큰 것 같아요. 비록 10분 보는 거는 실패했지만 30분 정도 봤다고 머리가 맑아진 느낌인 거 있죠? 그치만 전 내일부터는 쇼츠를 아예 안 볼 예정입니다. 왜냐하면 아예 안 보는 게 조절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거든요. 한 번 시작하고 멈추는 게 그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쇼츠를 평생 안 볼 거냐고요? 아이, 또 그건 아니죠. 저도 제 자신을 못 믿지만 한번 믿어보려고요. 완전히 안 보는 걸 한 달 정도 할 수 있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제한적으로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쇼츠 때문에 삶이 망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와 같이 변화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그럼 안녕!